아빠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빠예요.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많이 잘생겼고, 그리고 맵시도 좋고요. 우리 아빠는 모르는 것도 없고요. 아주 똑똑해요. 늘 저희에게 따뜻하고 자상해요. 아빠는 힘세고 멋진 나의 슈퍼맨이에요. 아빠는 정말 대단해요. 그런데 아빠는 거짓말을 해요. 아빠는 늘 힘들지 않다고, 괜찮다고, 피곤하지 않다고 거짓말을 해요. 우리가 매일매일 방을 어질러도 치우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다고 거짓말을 해요. 아빠는 절대 아프지 않는다고 거짓말을 해요. 아빠는 배고프지 않다고, 우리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고 거짓말을 해요. 우리가 가끔 아빠를 깨물거나 실수로 아프게 해도 하나도 아프지 않다고 거짓말을 해요. 아빠는 세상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다고, 늘 행복하다고 거짓말을 해요. 세상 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때문에요. 아빠, 세상에서 제일 많이 사랑해요.